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. 12월이 시작되고 연일 영하의 날씨가 지속되는 겨울이 다가왔는데요. 오늘은 겨울철 대비해서 과일나무의 동해 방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. 일반적으로 동해 피해가 심한 나무가 있고 별로 영향을 안 받는 과일나무가 있는데요. 대표적인 동해 피해 과일나무로는 감나무 그리고 포도나무를 들 수 있습니다. 감나무의 경우 단감 품종이나 대봉감 등이 동해 피해가 심한데요. 저희 집에는 대봉감 두 그루가 심어져 있는데 올해는 이렇게 동해 방지를 위해서 보온 처리를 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나중에 보여드릴 건데 포도나무도 캠벨나무와 거봉 그리고 샤인머스켓이 한 그루씩 심어져 있는데 그것도 올해 이렇게 보온재를 싸서 동해 방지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. 저희 집 바로 옆에 냇가 쪽으로 해가지고 쭉 일렬로 이렇게 과일나무를 쭉 심었는데요. 지금 보시는 앞쪽이 이제 대봉감이 두 그루가 있고 그 뒤쪽으로 이제 체리나무가 있고 그리고 보리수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. 먼저 보여드릴 게 이제 대봉감 나무인데요. 이쪽에 보이는 것이 올해 심은 대봉감 나무입니다. 사실 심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은 완전 아기 나무라고 보면 되는데 올해는 많이 추울 것 같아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방 차원으로 이렇게 보온재를 싸 주었습니다. 작년 겨울에는 예년에 비해서 기온이 많이 높았고 따뜻한 관계로 과일나무의 동해 피해가 없었지만 올해는 지금까지 이제 추위를 보니까 올해는 굉장히 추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예년과 비해서 조금 동해 피해가 더 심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는데요. 그래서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보온재를 싸 주었습니다. 제가 사용한 보온재는 이렇게 보시면 <clears throat> 흔히 볼 수 있는 자재는 아닌데 이게 하우스에서 보온재로 사용하는 보온 덮개입니다. 이웃분이 하우스 농사 짓다가 필요 없다고 해서 버린다고 해서 가져와서 재활용했는데요. 이렇게 나무 동해 방지 보온재로 쓰니까 안성맞춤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보온 덮개가 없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시골에서는 볏짚을 많이 사용하는데요. 주변에 벼농사를 짓는 농가가 있다면 얘기해서 구해서 볏짚을 싸주는 것도 좋습니다. 볏짚도 없는 경우에는 집안에서 못 쓰는 겨울 옷을 재활용해서 사용하시면 충분히 이렇게 보온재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지금 저도 이제 이렇게 뭐 스웨터 같은 거 아니면 잠바 같은 걸로 해가지고 나무를 이것처럼 감싸서 고추끈으로 묶어주면 충분히 똑같은 보온 효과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보온재를 이렇게 작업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보시는 것처럼 칼로 이렇게 보온재를 쭉 잘라 가지고 감싸주고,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고추끈으로 중간중간 묶어 주었습니다. 사실 전체 나무 줄기를 다 싸주어야 되는데 제가 실험도 할 겸 해서 옆에 한 가지 정도는 이렇게 한 가지 정도는 보온재를 안 싸주고 남겨두었습니다. 그런데 주변에서 이런 보온재 말고 흔히 사용하는 그 배관용 보온재가 있습니다. 은색으로 된 보온재가 있는데 그것을 이제 줄기에 이렇게 싸서 보온을 해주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 자재는 오히려 동해 피해를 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. 왜냐하면 그 자재 같은 경우에는 나무가지에 둘러주고 혹시 눈이나 비가 오면 그 보온재 안쪽으로 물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나중에 그 물기에서 물기가 안 마르면 물기가 이제 얼어 가지고 내부에 있는 나무가지 전체가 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동해 피해가 더 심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런 배관용 보온자재 같은 경우에는 혹시 사용하시려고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제가 아는 분 중에 제가 말씀드린 배관용 보온자재를 감나무에 둘러 주었다가 그해 겨울에 나무가 얼어 죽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이 자재 같은 경우에는 물기가 들어가면 차라리 안 하느니 못하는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지금까지 감나무하고 이제 뒤쪽으로 체리나무를 쭉 보셨는데 다음으로 포도나무 보온 처리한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저희 집 이제 데크 쪽에 심어둔 포도나무인데요. 요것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우스에 사용되는 보온 덮개를 잘라서 고추끈으로 다 묶어 주었습니다. 올해 심은 포도나무인데요. 그래도 크기가 올해 키워가지고 한 3m에서 5m 정도 쭉 컸습니다. 내년에는 수확할 수 있을 정도 자랐는데요. 여기 보시면 제일 왼쪽에 보이는 것이 캠벨나무이고요. 그리고 그 바로 오른쪽에 이제 거봉나무, 그리고 제일 오른쪽에 이제 좀 작은 나무가 이제 이게 샤인머스켓 이렇게 세 그루가 심겨져 있습니다.
보시면 이제 제일 왼쪽에 캠벨 같은 경우에는 포도나무 중에서 거의 동해 피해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, 오른쪽에 있는 거봉이나 샤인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추위에 취약하기 때문에 동해 피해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겨울에는 이렇게 보온재로 동해 방지를 해 주어야 되는데, 올해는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우스에 사용하는 보온 덮개를 재활용해서 이렇게 싸 주었습니다. 포도나무도 전체적으로 다 둘러주지는 않았고요. 여기 혹시나 뭐 살 수도 있어 가지고 거봉 같은 경우하고 캠벨은 중간에 하다가 보온재를 안 덮었습니다. 혹시 뭐 이것도 시험 중에 있는데 추위에 얼마만큼 강한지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는 보온재를 안 덮고 두었습니다. 올해는 많이 춥다고 하니까 혹시 아직까지 가을나무에 보온재를 안 싸주신 분은 이렇게 하우스 보온 덮개나 아니면 집에서 못 쓰는 겨울옷 같은 걸로 이렇게 둘러서 묶어 주시면 충분히 보온 효과가 있으니까 작업이 가능합니다. 이상 천하대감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